자, 안녕하세요. Danmooji입니다. 요호! 자, 오늘은 이제 드워가 이제 근본적인 우리의 이제 미션, 드래곤 미션을 다시 이제 출시시켰습니다.
오.
이게 옛날 유저들만 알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음.
예전에는 드래곤 미션이라고 드래곤을 이제 미션으로 이제 떠나 보내는, 그냥 강제로 이제 노가다를 시키게 보내는 그런 시스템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시스템이 없어졌어요.
네.
왠지 모르겠지만 없어져가지고. 근데 다시 나왔어요, 이번에 리메이크 돼가지고. 그랬었는데 자, 가봅시다. 나이트 미션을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일단 맡겨놨거든요. 이거 미리. 이렇게 성공이라 뜨고 실패해서 실패가 뜨거든요. 한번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 오, 맞, 오, 뭐야. 오, 애들 돌아가. 어? 별로 안 주는데 돈? 개쓰레기. 아, 이제 소라카니스 얘도 제가 맡겼었죠. 어, 맛있네요, 돈이. 자, 사우린도 제가 맡겼었습니다. 이제 그냥 이렇게 보내? 아, 참고로 이게 떠나보낼 때는 어떠냐면요. 이제 여기서 확률이 있거든요. 성공 확률. 여기 아래 있는 거는 약간 조건 아닐까요? 조건들? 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여긴 날 수 있는 드래곤만 다 가능하고, 이제 풀떼기 속성을 가진 드래곤이 좀 유리하다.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이제 떠나보낼 때 어떻게 떠나보내냐면요. 코랄리나 한 번 더 맡겨. 잘 가라, 코랄리나야. 커신, 어, 맞아. 아, 커신 이렇게 떠요. 네. <laughs> 한 번 더 가. 야, 불쌍하다. 이거 원래 애가 갔어. 한 번 더 가네, 이거. <laughs> 애가 한 번 더 가. 아이고, 불쌍한 놈. 잘 가라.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드래곤들이 모험을 떠나게 되면은 꺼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좀 신중하게 보내야 돼요. <laughs> 못 꺼내, 못 꺼내. 이미 얘는 지금 미션 중이라고 떠가지고 못 꺼내요.
음.
그럼 다른 맵 한번 가볼게요. 비슷한 게 미션. 이것도 돈이네? 근데 좀 더 비싸지는 감이 있네요. 음, 근데 별로 안 비싼 것 같은 게 이천 코인밖에 안 주는데? 선상 가볼게요, 선상. 바로 있네요, 앞에. 음, 야, 잠시만. 팔천밖에 안 주는데? 나 백 케이라도 줄 줄 알았는데 드래곤도 이거 칠십 퍼센트.
십 케이도 안 준다고?
야, 이 효율 너무 안 좋다, 이거 효율이. 효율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 그냥 존나 적게 주는 거니까 쓰레기 같아요, 이거 내 생각. 아, 이거 좀 실망스러운데요? 맞아. 옛날에는 에그도 주고 그랬었거든.
저런, 저런.
<laughs> 에그도 주고 막 물약도 주고 막 보상이 다 했는데, 야, 이 너무 쓰레기 됐다. 이거 저 요즘 속 좋아졌네, 이거. <laughs> 조졌네, 이거. 야, 어디냐, 여기다. 자, 오늘 이제 업데이트한 리뷰 이제 봤는데요. 제 생각에는 너무 효율이 안 좋습니다. 이거 하지 마세요. <laughs> 그냥 심심할 때마다 맡겨두고 하는 게 나을 듯.
하지 마세요.
굳이 이걸로 막 돈 벌려 해먹는다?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차라리 드래곤, 어, 이벤트 열심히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별로 의미가 없다 이거.
그러니까 너무 이, 업데이트 의미가 없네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